대구의 방역 시스템은 수천여 명의 종교발 확진자 발생으로 병상 부족 등 사실상의 의료 통제 불능에 접어든 상태에서도 광역지자체와 병원, 시민 등이 합심해 코로나를 이겨낸 대표적인 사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정부의 연이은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에도 수백여 명의 확진자들이 매일같이 끊이지 않은 상황에서 대구의 방역 사례가 귀감이 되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로 봉쇄까지 언급당한 우울했던 대구 코로나. 두 번째로는 전국 지자체가 힘을 모아 만들어낸 치료시설 확보. 세 번째로는 53일 만에 쓴 0명의 기적 대구시의 방역 노하우. 네 번째로는 코로나 러브콜인 대구에 몰리는 해외 시선이었습니다. 이 밖에 방역 정책과 경험을 담은 51쪽 분량의 영문 자료집을 만들어 세계 대도시협회 등 국제기구, 주한 외교공관에 제공해 대구 방역의 성과를 전 세계로 알렸습니다. 한편 권영진 대구시장은 위드 코로나 시대에는 시민 여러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 철저한 방역에 중점을 두고 시정을 추진하겠다라며 미래 100년을 열어갈 대형 현안 사업들을 흔들림 없이 추진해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철저히 대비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